맞네. 오케이.
정말 적다. 이게 똘개 아니야, 똘개?
아, 어쨌든 젓갈 담으면 맛있어, 이거.
예?
예. 아이고. 이 바다가 제주도 바다하고 환경이 비슷하구만, 여기는. 뻘이 아니고.
수영을 하면 여름에 그저 신발 고무신 같은 거 그런 거 갖고 해야 될 것 같아.
촌놈들 수영할 줄도 모르는 것들이 바다에 들어가가지고
잘 얻어먹을까.
설치고 있어, 씨.
내일 아침에 들어가.
아이고, 내가 미쳤습니까, 들어가게?
우리 구해병님께서.
아이, 절대 안 들어가.
왜 추워서?
어, 아, 나 바다 좋아 안 해.
아, 왜 거의 그래도 대한민국 1% 교육을 받으신 분이.
아, 싫어. 아이고, 아이고.
어?
우리는 바다가 무서워.
아, 왜 이래? 응?
내가 죽을 똥 살 똥 되면은 그때는 이제 하지만.
아이고, 제주도 분이 왜 그래?
어우, 어우,
맞네.
아니, 많아.
그러니까.
이게 껍질째 담는다고 젓갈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 저 뭐지?
맞네.
꽃게 그거보다 더 맛있어.
소금 비율이 있을 거 아니야 또.
이게 자기 입에 맞춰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. 이거 싹 해가지고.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거 먹어놨으니까.
아니, 물이 상당히 깨끗해서 괜찮을 것 같아.
어릴 때부터 이런 게장을 먹어놨다니까 우리가.
근데 육지에서는 그 있잖아, 꽃게장 큰 거.
그거보다 이거 더 맛있어.
아, 그래?
다 비벼 먹어도 맛있어. 다 비벼가지고.
젓갈 좋아하면 연세가 들어가신다는 거예요, 짭짤하게. 응? 근데 어려서부터 그 밥상에 옛날에
아, 그 어려서 먹었던 그 맛이 생각이 나면서 이제 하는 게 옛날 입맛으로 또 나는 거지 뭐.
그럼 우리는 그 황색이 저 그 있잖아.
예.
그 할머니들이 그 솥에다가 찌어가지고
예. 아,
밥할 때 그,
그렇지, 위에 올려놔가지고.
그 황색이 젓갈 그 짜잖아. 그게.
이것도 우리 아버지네는 이제 바빠가지고 이거 잡으러 갈 시간 없어. 그러면 우리 어릴 때 보면 어떤 할머니가 저 비양도에서 이거를 잡아가지고 저 팔러 오는 게 아니고, 거기는 이제 농토가 없잖아. 없으니까 이걸 잡아가서 그 뭐냐 감자랑 이런 거랑 이게 물물 교환하고 간다고. 그렇게 해가지고 젓갈 담으면 바꿔가지고 저 이런 좁쌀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가지고 그래서 이 젓갈 담아서 먹고 했지 이제는.
아, 한 반밖에 쓰면 잡혀야 할 것 같은데.
아, 좀 잡아. 이거 많이 잡아야 돼. 이거 갖고 안 돼. 이거.
택도 없지.
예.
좀 저 안으로 들어가 봐봐.
이게 돌도 좀 뜬 돌을 이렇게 뒤집어야 돼. 붙어 있는 건 없어. 공간이 없어.
그러지.
예.
고동 새끼들도 많네.
이거 다 먹는 거야, 고동, 이거.
여름에도 많이 해야 하겠는데.
여름에가 더하지.
바닷가 바로 일반 개인집인데 1인당 얼마?
뭐 시청 뭐 이런 단골들이 있대, 형님. 12만 원인가?
12만 원. 여름에는 좀 비싸겠지.
몰라.
하여튼 일반 주택인데 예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와서 배 타고 한 5분 조금 돌았지.
5분도 아니지, 뭐 배 타면 저 직선거리로 300m밖에 안 되는데.
그래 한 3분. 예? 그래도 한 3분에서 5분 사이 타고 들어오면 바닷가 옆에 일반 집입니다. 예약해가지고 보이시죠?
신용일이도 이거 젓갈 담을 줄 알 건가 모르겠어.
아, 그 일식집 사장님인데 못하겠어 뭐.
근데 이거는 일식집은 이런 것도 이런 게를 써요. 쓰는데 걔네들은 튀겨서 내주지 이거를. 아삭아삭하게. 한번 젓갈 담아가지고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있으면 우리는 이게 잡으러 간다니까 일부러 이 젓갈 담으려고.
그 후레쉬 갖고 오라 해서 나도 갖고 왔어.
갖고 왔다니까. 아, 저 대식이 형이 그물을 했어야 재밌는데 씨, 그물을 돈바닥밖에 안 했다 저.
아까 그것도 그 양반
어디 가서 산 거래.
어?
어디 가서 구해다 놓은 거래.
그렇지.
예. 미리. 그물에서 직접 해가지고. 아이고, 야, 여기 더 많다, 야. 도망간다.
재밌다니까 잡는 거. <laughs> 이렇게 하면 형님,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어떻게 잡냐면 여기다 기준으로 딱 잡아.
그 맞네, 그게. 응?
어? 멀리서부터 돌을 싹 치고 가는 거야. 그럼 가운데 딱 모여 있어. 그래가지고 잡아 원래는. 엄청 재밌어 이거 잡는 거. 봐봐. <laughs> 씨.
맞네.
이 구멍이 있어야 된다니까 이렇게. 구멍 속에 들어가서 사는 거야. 이게 다 구멍이잖아. 이게 다 이 개 구멍이야 이거. 뚫뚫 뚫린 게. 이렇게 하다 보면 낙지도 하나씩 잡히고 하는데
그러겠네.
예, 돌 이렇게 뒤집다 보면 낙지도 있어요 하나씩.
많네, 이런 게는. 겁나네, 뭐. 꾸물꾸물꾸물.
나가 진짜 맛있게 한번 담아볼 텐게. 으쌰. 아이고 아이고 어려.
아이고.
밑으로 가니까 더 많아.
그러네, 맞네.
응.
이런 데 서면 뭐 겁나게 나오네, 이런데. 고동 새끼 봐. 땡 이런 고동 새끼잖아. 이거 동글동글동글한 거야.
응.
다. 이런 거.
아이 방석을 갖고 올 걸 그랬네.
고동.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. 이따가 랜턴 가지고 고동, 아, 이 고동 봐. 다 삶아 먹는 거. 고동 새끼들. 겁나네. 물이 서해안인데도 섬이라고 물이 깨끗합니다. 저 고동, 저 고동. 그래도 막 빠지니까 아까보다는 물이 좀 흐리구만.
여기도 있는 고동. 얘도 많네. 체질이네.
응?
체질이요.
아, 이런 거 다 좋아라 해. 재미있게.
생산적인 일만 했었는구만.
이게 뭐 생산적인 일이야.
아, 여기 와서
재미있잖아. 이걸로 안 되는데 많이 잡아야 되는데?
나도 이제 그만하고 나도 잡이할랑가비네.
얼른 잡아요, 빨리.
자, 여기까지 접겠습니다.
눈물로.